안녕하세요, 빠박입니다. 이 운동기구를 저 거실 앞쪽으로 좀 당겨서 이 뒤쪽 공간을 일 미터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을 비워놨습니다. 러닝머신 타다가 만약에 힘에 붙이면 이 자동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나갔을 때 여기가 좁으면 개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공간을 넓게 했다. 그리고 이 문은 원래 이렇게 닫고 하는 건데 제가 해보니까 속도에 못 이기면 여기에 부딪히는데 발이 끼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을 이렇게 열고 힘에 붙이면 일로 바깥으로 자동으로 밀려나게끔 이렇게 해서 한번 타보겠습니다. 일로와. 그렇지. 그렇지. 삼 킬로미터. 삼 킬로미터. 사 킬로미터. 달려, 빠. 그렇지, 빠. 사 킬로미터. 그렇지, 빠. 달려. 오 킬로미터. 오 킬로미터. 그렇지, 빠. 달려. 육 킬로미터. 그렇지, 잘한다, 빠. 그래. 잘한다. 한 번에 타러 빠. 올려볼게요. 칠 킬로미터. 그렇지, 빠. 달려. 그래. 빠. 아빠 보고 달려. 그렇지. 칠 킬로미터. 칠 킬로미터. 그렇지, 빠. 달려. 그래. 빠. 아빠 보고 달려. 그렇지. 칠 킬로미터. 팔 킬로미터. 팔 킬로미터. 그렇지, 빠. 아빠 보고 달려. 그렇지, 잘한다. 구 킬로미터. 그렇지, 빠. 여기야. 아빠 보고 달려. 그렇지, 잘한다. 구 킬로미터. 사 킬로미터. 순이. 그렇지. 뛰어. 그렇지.
오 킬로미터. 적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 킬로미터. 진짜 저리 가. 오 킬로미터. 속도 올려, 올려볼게요. 육 킬로미터. 칠 킬로미터. 칠 킬로미터. 그렇지, 순이 잘한다. 그렇지. 그렇지, 순이 잘한다. 칠 킬로미터. 뛰어. 육 킬로미터. 오 킬로미터. 그렇지. 그렇지. 백곰. 이 킬로미터입니다. 이 킬로미터. 이 킬로미터. 개가 크니까 이거는 그냥 천천히 걸어가네. 보폭이 크니까. 이 점 오, 이 점 오 킬로미터. 가운데로 가. 그렇지. 일로 일로. 백곰. 가운데로 가, 가운데로. 백곰, 백곰, 가운데로 가. 삐뚤게 가지. <laughs> 백곰. 백곰 이리 와. 이게 대각선으로 가네, 백곰이는. 그냥 가자. 삼 킬로미터.
백곰이는 천천히 적응시킬게요. 체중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. 삼 점 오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. 그렇지, 백곰. 뛰어. 잘한다, 백곰. 잘한다, 백곰. 백곰 뛰어. 그렇지. 뛰어. 그렇지. 그렇지. 백곰. 그렇지. 백곰. 야, 백곰. 백곰. 아빠 보고. 이쪽 보고. 백곰. 뛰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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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, 백곰. 그렇지. 삼 킬로그램. 조금 올려볼게요, 다시. 삼 점 오 킬로그램. 백곰이가 잘하는데 사이드로 걸어가네. 가운데로 안 걸어가.
그렇지, 백곰. 백곰, 그렇지. 삼 킬로그램. 스톱. 그렇지. 어, 잘했어. 일로 와.